6415번입니다. 오십견 치료는 보통 얼마나 걸리는지요? 그리고 침 치료만 받으면 좋아질지 궁금합니다.
요건 나이나 이렇게 남녀 그런 게 전혀 나오진 않으셨는데, 네.
그렇죠. 일단 본인이 오십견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네. 오십견이 일단 나타나셨으면은 관절이 일단 강직이 된 거죠.
예. 아하.
그래서 가벼운 건 아닙니다. 그래서 6개월 이상 일단 소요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침 치료만 받아도 좋아지시긴 하는데 속도가 좀 늦죠, 아무래도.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경추나 척추 같이 치료해 주시면서 체질에 맞는 한약을 잘 처방해서 복용하시는 게 빨리 좋아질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경추나 척추를 구조적으로 변화시키는 게 참 중요하다는 말씀 해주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조금만 더 자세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아까 상담 중에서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제 류마티스 환자분들 치료하면서 자세를 상당히 중요시합니다.
예.
어깨를 펴고 허리를 반듯하게 해주고 자꾸 사람 몸이 이렇게 목이 앞으로 빠지게 돼 있어요.
예.
몸이 아프고 중병일수록 류마티스 환자분들 목이 자꾸 앞으로 빠지신 분들 많아요.
네.
근데 그 자세를 반드시 한방에서는 삼관이라 그래가지고 세 가지 중심축입니다.
예.
그래서 그게 일자로 정렬이 잘 되어 있어야지 정기의 통로, 한방에서 얘기하는 척추, 모든 전신 기능을 주관하죠.
예.
면역 기능이 좋아지려면은 척추가 바로 서야지 면역 기능이 좋아지기 때문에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한테도 저는 이거를 아주 강조해서 치료를 하게 되는데 하루에 10분에서 20분이라도 잠깐이라도 그렇게 자세를 반듯하게 하고 심호흡을 하시면은 몸이 빨리 좋아집니다.
아하.
그렇게 안 하신 분들하고는 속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아. 예.
예.
자, 꼭 류마티스가 아니더라도 하루에 자세를 바르게 하는 훈련.